스노우볼입니다. 하나은행 트래블로그 여행적금 가입하고 5달러 플러스 3,000원, 대략 한 10,000원 정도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월부금 자동이체 설정해서 이벤트 종료일 기준으로 금액 달성하면 5달러 또는 7달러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꼭 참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우선 트래블로그 혹시 적금 미가입 중이신 분들께서는 막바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제가 3월 2일에 이벤트 공유를 드린 게 있었는데 그때 적금 가입하면 하나머니 2,000원 리워드를 주는 이벤트를 소개드린 바 있어요. 이 이벤트의 리워드 지급일은 4월 18일인데요. 이게 본 리워드가 더 훨씬 좋죠? 이 리워드가 훨씬 좋아서 이거 그냥 해지하고 다시 재가입하면은 해당 이벤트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지하시고 진행을 하실지 또는 4월 18일에 리워드 받고 해당 이벤트 진행하실지, 이벤트 마감 또는 조기 종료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뭐 오늘 내일 영상 보시고 해지하고 재가입했을 때 3월 2일에 공유드린 이벤트의 종료일이 3월 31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적금 유지가 조건이 되기 때문에 2,000원 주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지하고 하실지 또는 4월 18일 리워드 받고 하실지 이거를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벤트 내용 깁니다. 그냥 리워드 위주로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5월 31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네, 우선 트래블로그 여행 적금 가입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5달러 주식 쿠폰 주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 코카콜라, 엔비디아 각각 1,000원씩 3,000원 상당의 소수점 주식을 줍니다. 대략 한 10,000원 정도 되겠죠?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월부금 자동이체해서 금액 달성하면은 최대 7달러를 주는데, 여기 보시면은 통장 이벤트 종료일 기준입니다. 이벤트 종료일 기준으로 잔액이 30만원 이상 50만원 미만이면 5달러를 주고요. 50만원 이상이면 7달러를 줍니다. 그래서 내가 30만원에 맞출지 50만원 이상에 맞출지 이거는 선택해서 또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달러 또는 7달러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3월 2일에 공유드린 이벤트는 이러한 이벤트 있었어요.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때 계좌를 가입을 했었기 때문에 계좌 해지 앞서서 진행을 했어요. 여기 트래블로그 여행 적금 10,000원 가입한 거 계좌관리 들어가셔가지고 계좌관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해지, 해지 예상 조회 누르고 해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죠? 그 트래블로그 계좌 없는 분들은 이 과정은 불필요하죠. 그냥 막바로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가입. 이미 그 계좌 가입을 하셨던 분들만 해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가입하러 가기 누르시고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1만 진행을 하시면은 그냥 소액으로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벤트 2까지 진행하실 분들은 30만원에 맞출지 50만원에 맞출지 결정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50만원 이상으로 맞추려고 20만원, 20만원 자동이체 이렇게 했습니다. 30만원 맞추실 분들은 10만원, 자동이체 10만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네, 그래서 적금 가입이 완료가 되면은 여기 미국 주식 매수 쿠폰 받기 쿠폰함으로 이동하면은 하나은행의 쿠폰함에 이렇게 쿠폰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받은 거고요. 이거 그 잔여 날짜가 많이 남은 거, 154일 남은 거, 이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눌러서 링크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하나증권에 5달러 쿠폰 여기 사용 준비 중으로 나오죠. 지금 오늘 거래하시면 안 되고요. 내일 16시 이후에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거 사용 준비 중이 사용 중으로 바뀌면 거래하시면 돼요. 일단 보시면은 조비 에비에이션 JOBY 한 6달러 조금 넘는 종목인데 이거 한 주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 20주간 모으기 이벤트 공유드린 바 있어요. 그래서 해당 이벤트 진행 중인 분은 쿠폰 가만히 놔두면 아마 자동으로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해서 해주시고 만약에 자동적으로 매수가 안 되면은 추가 공유 드릴게요. 예, 이상 이벤트 공유 드렸고요. 꼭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